다른 스테이지 체험 일단 받고, 자, 시거인 한번 가봅시다. 아, 제일 궁금해. 헉! 귀엽다. 꼬리인가? 꼬리인가? 꼬리가 이렇게 작아? 아, 이거 날개, 어, 날개 봐. 어머, 세상에. 아, 이쁘다. 어머. 아! <laughs> 아, 뭔가, 뭔가, 뭔가 뭐지? 조카가 재롱 부리는 느낌이야. <laughs> 특성을 봅시다. 음, 일반 공격이죠. 강공격 하면은 조준 사격을 하면서 감신 방울을 방출해 물원수 피해를 준다. 이건 그거고. <clears throat> 이건가? 이게 그 물방울 통통 튀는 건가? 헤로스는 독 환자의 잠재의 치료방을 생성한다. 주변 폐방울은 주변 적 사이를 튕기면서 적의 면중시 시건 에이치피 최대 기반 물원수 피해를 준다. 이렇게 적혀있고요. 총 다섯 번을 튕긴대요. 다섯 번 튕기고 홀드 하면은 더 크고 더 강한 치료방울을 만들어낸다. 음, 일단은 시그윈은 무시하네요. 무시하고, 이거는 이제 스킬인가 보다. 원천방울 두 개를 흡수한다. 근데 확실한 건 애기, 애기는 애기네. 귀엽다. 왕, 통통 튄다. <laughs> 어, 궁극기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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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움직일 수 있구나. 어떠냐고요? 일단은 성능은 잘 모르겠어. <laughs> 성능은 모르겠거든요. 확실한, 확실한 건 알겠어. 얘는 그냥 존재 자체가 귀여운 애야. <laughs> 아니, 그냥 귀엽잖아 애가. 아, 어떻게 이걸 안 뽑냐고. <laughs> 일단은 뽑기 시작하기 전에 일단 아까 봤다시피 스택이 좀 쌓여 있습니다. 십 편차 여기가 이십, 칠십, 딱 칠십에서 멈췄네요. 원래는 프리나 나오면은 프리나 이돌까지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타이밍이 참 이렇게 돼버리네. 물론 이제 프리나 뽑는 게 더 좋긴 하겠지. 아니, 그리고 애초에 지금 내가 애정하는 캐릭터가 팔만 지금 둘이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팔만 지금 둘이어가지고 솔직히 할 캐릭터가 필요 없거든요. 근데 아, 어떻게 안 뽑아. <laughs> 자, 십 연차 바로 갑시다. 가보자. 어, 이러지. 내 이럴 것 같았다. 어, 이럴 것 같았다. 그래, 이럴 것 같았다. <laughs> 어, 내가 이럴 것 같아가지고 그래, 그러긴 했는데, 음, 가자. 어, 야, 이, 이, 야, 이, 아우, 어, 놀래라. 보라 색깔로 반짝이는 거 알면서도 맨날 놀라네. 아우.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
내 이름은 아스. 아, 그리고 막힘없이 한 번에 쭉 읊어야 해.
음. 네 이름을 어떻게 한 번이. 일단은 모나를 얻었습니다. 일단은 픽돌이 났고요. 아유, 아쉽다. 근데 한 번에 나오려고 한 건 좀 욕심이긴 해. 어. 바로 가볼게요. 십 연차 바로 갈게요. 보라색깔, 보라색깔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오케이. 넘기고, 원석으로 다섯 번 가능하네. 일단은 다섯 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물두 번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. 음, 보라색도 안 뜨네요. 음, 뭐, 예상은 했어. 그런 의미에서, 어, 어, 갑자기 화면이 이상해. 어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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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바로 해볼까? <laughs> 아까 이십오 연차였죠? 음, 이십오 연차입니다. 자, 삼십오 연차 바로 갈게요. <clears throat> 안 나왔고. 자, 사십오. 사십오. 아, 역시 안 나오고. 어, 가명이다. 가명이면 나쁘지 않아. 자, 오십오. 오십오에도 안 나왔네요. 자, 육십오. 육십오에도 안 나오네. 칠십오. 어, 나왔다. 아, 일단은 이거 확정이다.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, 어, 여섯, 여섯 번째.
괜찮아? 긴장?
아, 귀엽다.
여기가 아파?
그래도 뽑았다. 칠십에 뽑았으면 됐다. 무기는 못 뽑겠는데, 무기는 업보가 좀 쌓여있어가지고 이게 될까 모르겠다. 아, 여기도 한번 할까? 아, 이십만 원인데 그러면은 음, 이미 십만 원을 썼고. 음, 오케이. 돈 들어갈 데 없어. 자, 일단 무기 뽑기로 한번 봅시다. 일단 아까 무기 한번 돌렸잖아요. 그래서 이제 무기는 칠 회, 칠 회 뽑기가 됐네요. 칠 회 뽑기니까 세 번만 돌려볼게요. <clears throat> 아, 깜짝이야. 꼬마가 나오네. 딱 십 연차 맞추자. 여기까지 하면은 딱 이제 십 연차. 일단은 픽들에 나가지고 프리나 무기가 나와도 좋고, 시그인 무기가 나오면 더 좋은 거고, 일단 둘 중에 하나예요. 이게 나오든 이게 나오든 난 둘 중에 하나는 필요해. 자, 일단 가봅시다. 자, 이십. 이십이에요. 어, 나왔다. 어? 이거 지금 이십이에요, 이십. 어, 나 잠깐 기대해도 되냐? 세 번, 네 번, 다섯 번? 어? 어? 나쁘지 않아. 음, 나쁘지 않아. <laughs> 이거, 나, 이거, 이거, 이거 좋아, 이거 좋아. 이거, 이거 좋아, 이거 좋아. <laughs> 이거 좋아. 오케이. 프리다 무기. 아, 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 아이, 그럼 좋지. <laughs> 사십 번? 오케이, 돌려봅시다.
<clears throat> 어? 어? 바, 방금 빛난 거 맞죠? 나마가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지. 비, 빛났지? 세 번, 네 번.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? 아, 야, 야, 가서. 영상이 깜짝이야. 아우, 깜짝이야. 천공의 말을. <laughs> 아, 아까 아깝다. 아잉. 근데, 잠깐만, 그러면 내가 아까 오십 뽑이었잖아요. 돈 현질하고 스무 번밖에 안 돌렸는데, 이미 지금 천장을 두 번 뚫었거든요? 이러면은 이득이긴 이득이긴 해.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제 삼십 번을 뽑고 지켜봐야 돼, 이제. <laughs> 자, 가봅시다. 다시 첫 번째, 열 번 차부터. 자, 이십. 마지막 삼십. 제발. 아, 아, 아깝다. 아, 좀 아쉽다. <laughs> 아, 아직 일곱 번 남았어. 응, 응. 일곱 번 남았어. 아니야, 아직 남았어. 음. 여기서 나올 수 있지. 아야야, 잠깐만, 아직 안 끝났어. 아, 안 나왔다. 아, 꽉 찼는데. 아, 이십만 원 썼고. 아, 아, 조금 고민이 되네. 근데 처음이긴 해. 이게 무기 픽돌 두 번은 처음이라가지고. <laughs> 음. 아이쿠, 잠시 화면이 또 이상하네요. 아, 이걸 어떻게 참어. 이 반짝반짝 거린다고. 아, 가봅시다. 스물다섯 번이네. 아, 이변차에 나와야 된다 얘기네. 아, 일단 가봅시다. 나 몇 번 돌렸지? 삼십사였나? 삼십, 아, 삼십칠이구나. 오케이. 사십칠. 아마 맞을 거야. 안 나왔고. 이게 오십칠인가? 오케이, 안 나왔고. 이건 다섯 번이 나와야 되는데. 아직 한 발의 기회가 더 남았다. 가보자! 가보자, 가보자. 응, 안 나왔죠. 아, 안 나올 것 같은데. 어, 나왔다! 아, 다 먹었다. 아, 어, 짜릿해. 이게 게임이지. <laughs> 노잼이라고요? 나 이미 거의 삼십만 태웠어, 이제. 아, 너무 속 시원하게 뽑았다. 아, 너무 행복해.